직각삼각형의 외심으로 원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삼각형 에이비씨가 직각삼각형임을 다음과 같이 확인했을 때 선분 비씨가 빗변인 직각삼각형이 됩니다. 그리고 선분 비씨, 빗변의 중점에 바로 외심이 있죠. 그렇다면 그 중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이 될 테고요. 그리고 반지름은 지름인 선분 비씨의 절반이 되겠네요. 그래서 다음과 같이 원의 방정식을 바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세 점이 직각삼각형이 아니라고 한다면 연립을 통해서 다음처럼 계산을 해야 됩니다. 원의 방정식 일반형에 A점을 대입하고 B점을 대입하고 C점을 대입해서 이 세 식을 연립하게 되면 A, B, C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이 식에서 삼 식을 빼주면 A가 이가 되죠. 그리고 일 식에서 이 식을 빼서 A가 이인 값도 마찬가지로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주면 B는 육이 됩니다. 이와 같이 A와 B를 알았으니까 일 식에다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C 값은 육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의 A, B, C의 계수의 값을 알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원의 방정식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두 원의 방정식의 이 차식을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게 되면 이때부터는 두 원의 교점의 좌표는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그 교점 밖에 한 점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단 하나의 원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그 점의 좌표를 그대로 대입해서 정리해서 K의 값을 구하게 됩니다. 이때 구해진 K 값은 K에 관한 항등식에 그대로 대입해서 전개해서 정리해주고 삼으로 나눠주면 결국 두 원의 교점과 그 교점 밖에 한 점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.